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 중원에서 굉장히 활약이 좋았어요.
네.
오늘 좀 컨디션 어땠는지.
컨디션이 너무 좋아가지고 또 후반에 너무 갑작스럽게 또 너무 빨리 뛰는 바람에 조금 부상이 있었는데 너무나 좋았던 것 같아요. 경기 결과도 좋았고 또 경기력도 너무나 만족스러워서 기쁩니다.
손흥민 선수와의 호흡도 오늘 굉장히 뛰어났던 것 같아요. 미리 좀 사전에 조율됐던 게 있었던 것 같아요.
아니 워낙 어렸을 때부터 같이 호흡을 맞춰왔기 때문에 특별히 말하지 않아도 서로의 눈빛만 봐도 잘 아는 사이이기 때문에 오늘 경기 더욱더 그런 부분에서 더 많이 나왔던 것 같고요. 앞으로도 계속해서 손흥민 선수나 또 저나 서로 도와주면서 경기를 할 예정입니다.
공간 파고 들어가고 찔러주고 하는 패스, 경기 전에 좀 그 부분은 계속 얘기했던 거예요.
일단 전술적으로 저희가 볼 받는 위치에 대해서 많이 연습을 했기 때문에 그럴 때 그 뒤에는 이제 손흥민 선수가 워낙 스피드가 좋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연습을 했던 게 좋았던 결과가 나온 것 같아요.
허벅지는 좀 어떠세요?
우선 내일 가서 병원에 가서 검사를 일단 받을 예정입니다. 네.
앞으로 멕시코전 어떤 부분 보강해서 하실 계획이신가요?
Last, last.
일단 오늘 경기를 또 다시 한번 비디오를 통해서 또 분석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또 멕시코는 또 전혀 다른 상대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또 계속해서 발전해야 되는 부분들이 수비적으로나 공격적으로 분명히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맞춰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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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원톱으로 뛰셨는데 오늘 어떠셨는지 한번
어제도 말씀드렸고 제가 잘하는 포지션이라고 생각하고 공격 지역에서는 어느 포지션도 자신이 있기 때문에 오늘 제가 잘했다라기보다는 선수들이 전체적인 기량을 잘 보여줘서 저희가 오늘 경기를 승리했다고 생각합니다.
국민들의 응원이 뜨거웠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?
네, 사실은 원정에 나와서 이렇게 많은 팬분들의 응원을 받는 게 정말 엄청 오랜만인 것 같은데 너무나도 홈경기 같아서 좀 당황스러웠고 심지어 저희 포체티노 감독님하고도 얘기하면서 한국인 줄 알았다고 막 농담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런 이렇게 팬분들의 열정과 또 사랑 덕분에 저희가 좋은 경기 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
포체티노 감독님하고는 어떤 얘기 나누셨는지 좀 구체적으로 알려주세요.
네, 특별한 얘기는 안 해주셨고, 그냥 저희는 항상 오랜만에 만나도 저희한테는 특별한 관계, 저는 되게 저와 감독님은 되게 특별한 관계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굳이 많은 말을 하지 않아도 저희가 어떻게 살아왔고 또 그 못 본 시간 동안 어떻게 지냈고 또 가족들이 어떻게 지냈는지 이런 안부만 물어도 저희한테는 엄청나게 특별한 거기 때문에 그런 얘기들을 했던 것 같습니다.
이게 시차 적응이 필요 없잖아요. 그런 게 좀 경기력에 어떤 영향을 줬는지도
시차 적응이 필요해요, <laughs> 사실은. 네. 3시간 정도 시간이 있어서 오히려 이렇게 짧게 날 때가 조금 더 힘들 때가 많은데 그래도 저희가 좋은 컨디션으로 이동 시간도 조금 줄고 또 날씨도 미리 좀 적응해보고 또 이런 것들이 경기에는 분명히 도움이 됐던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.
오늘 감독님이
부상 이후의 컨디션이 오늘 정말 좋아 보였거든요. 본인이 좀 만족할 수준까지 지금 올라왔다고 보세요. 경기력 평가 좀 부탁드립니다.
제가 얘기했다시피 저희 팀원들이 잘했기 때문에 또 저도 오늘 같은 경기에서 또 더 빛을 발했던 것 같은데 저는 항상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려고 하고 또 그렇기 위해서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경기로 모든 선수들이 다 좋은 활약을 해서 그거에 더 만족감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.
오늘 감독님이 오랜만에 한국 팀 다운 경기였다 이렇게 평가하셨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감독님이 그런 말씀을 또 저희 라커룸에서도 해주셨는데 선수들이 그게 되게 분명히 마음에 와닿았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. 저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경기하기 전부터 선수들한테 결과 신경 쓰지 말고 우리들이 하고 싶은 플레이들을 다 하고 나오자라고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선수들이 오늘 그런 플레이를 해줬기 때문에 저희가 또 그런 강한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이런 또 어떻게 보면은 이런 것들이 저희한테는 잘 받아들이면 엄청나게 플러스 요인이 될 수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앞으로 경기에서 이런 좋은 오늘 경기에서 좋았던 모습들을 계속해서 더 좋게 발전하려고 한다면 더 한국다운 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오늘 홍명보 감독님께서 기자회견에서 오랜만에 한국 축구다운 모습을 봤다라고 평가를 하셨어요.
라스트.
홍명보 감독님께서. 선수가 보기에
물어봐. 했잖아.
방금
방금 질문했어.
네.
질문 안 들려가지고.
네네네, 괜찮습니다.
오케이. 되셨죠? 네, 감사합니다.
되나요? 네.
감사합니다.